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현 정부가 출범한 지 삼 년이 채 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동안 적지 않은 성과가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거시경제가 안정을 되찾았습니다. 수출은 꾸준한 증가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지난해 경제성장률 이 퍼센트를 지켜냈습니다. 일 인당 국내 총생산은 삼만 육천 달러대에 진입했습니다. 일본과 대만보다도 높은 수준입니다. 정부 출범 당시 육 퍼센트까지 올라갔던 물가 상승률은 현재 이 퍼센트대의 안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한편 문재인 정부 시기 국가 부채는 사백조 원 이상 급증했습니다. 기어이 국가 부채 천조 원 시대를 열었습니다. 이와 같은 악조건 속에서도 정부는 민생을 지원하면서 건전재정을 추진했습니다. 그 결과 대외 신인도를 지켜냈습니다. 서민에게 큰 고통을 주었던 집값 폭등도 안정을 되찾았습니다. 적절한 주택 공급과 징벌적 과세 완화 정책 덕분입니다. 문재인 정부의 탈원전 정책을 폐기하고 원, 원전 생태계를 복원하고 있습니다. 외교 안보 분야에서도 괄목할 성과가 있었습니다. 문재인 정부에서 크게 흔들렸던 한미동맹은 역대 최고 수준으로 완전 복원되었습니다. 최악으로 치닫던 한일 관계도 정상화되었습니다. 한미일 삼각협력을 강화하고 굴종적인 대북 정책에서 벗어났습니다. 강력한 힘에 의한 평화를 지켜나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과는 민주당의 국정방해 책동을 뚫고 이룩했던 것으로 더욱 값지다고 생각합니다.